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삼뉴스의 최지원입니다. 팔월 첫째 주 삼삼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금산군은 칠월 이십칠일부터 오는 팔월 팔일까지 코로나십구 특별방역대책기간을 운영합니다. 금산군은 지난 칠월 이십이일 이후 확진자가 다수 발생함에 따라 이와 같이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사적 모임은 사 인까지, 식당과 카페 등은 열 시 이후에 운영이 제한되며 오십 인 이상 행사와 집회는 금지되고 개별 결혼식과 장례식도 오십 인 미만으로 제한됩니다. 또한 종교시설은 수용 인원의 이십 퍼센트까지만 허용됩니다. 방역당국은 금산군 보건소 선별진료소와 임시출장선별진료소에서 확진자와 관련된 사람들에 대해 전수조사를 벌이고 다중이용시설 천이백이십이 곳에 대한 특별방역과 업종별 이행실태 점검을 펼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전파 고리 차단을 위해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사회적 거리두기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금산군은 여름 휴가철을 맞아 안전사고 방지를 위해 제원면 원골, 부리면 수통리, 복수면 지량리 등 세 곳의 물놀이 안전관리 운영본부를 설치하여 운영합니다. 금산군은 주민 편의 증진을 위해 정부에서 제공하는 혜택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보조금 이십사 서비스 이용 홍보에 나섰습니다. 보조금 이십사 서비스는 삼백오 가지의 중앙부처 공공서비스 연계가 제공되고 있으며 올해 하반기까지 금산군 자체 공공서비스도 추가될 예정입니다. 지난해부터 주민들의 법률적 문제에 대해 현직 변호사가 직접 답변해주는 무료 법률상담 서비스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변호사 두 명이 더 참여하여 총 세 명의 변호사가 상담에 나서며 무료 법률상담 서비스를 원하시는 주민분들은 금산군 기획조정실 감사법무팀에 전화 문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전한 인삼 만들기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 년 인삼 경작 신고는 오월 삼십일일까지 꼭 신고해야 합니다. 인삼의 안전성 강화를 위해 전문 검사기관의 적합 판정을 받아야 하며 포장재에 생산자의 실명을 표기하고 포장 박스를 차별화하여 안전한 인삼이 시장에서 유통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작 신고, 안전성 검사, 실명 표기는 안전한 인삼을 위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